엄마, 아빠. 말로는 잘 안 통할 때 있잖아요. 마하트마 간디는 이렇게 말했어요.
세상은 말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통해 바뀐다. 간디는 총도 칼도 없이 인도의 독립을 이끌었어요. 비폭력과 침묵으로요. 말은 적었지만 그의 행동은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우리는 자꾸 증명하려고 해요.
내가 옳다는 걸 말로 이기려 하죠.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설명하지 않고 살아내는 사람이에요. 간디처럼 조용하게 그리고 단단하게 살아보는 건 어때요? 말보다 깊은 건 침묵 속에서 나오는 실천이에요.